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강의는 페이지 83페이지 7번 문제입니다. 일단 경매가 됐을 때 권리들이 소멸되는지 여부를 판단하는 문제인데요. 세 가지 가지고 판단합니다. 첫째, 모든 저당권은 무조건 소멸합니다. 두 번째, 용익권의 소멸 여부는 최우선순위 저당권과 비교해서 판단하고요. 세 번째, 유치권은 경매가 되더라도 뭐 되지 않죠? 소멸되지 않는다. 요 세 가지 꼭 숙지하셔야 되고요. 7번 보시면 갑은 X 건물의 1번 저당권을 취득하였고 이어서 을이 전세권을 취득하였다. 그 병이 2번 저당권을 취득하였고 경매 신청 전에 X 건물의 소유자 부탁으로 B가 사는 X 건물의 지붕을 수리한 정이 현재 유치권을 행사하고 있다. 다음 설명 중 옳은 것은인데, 일단 누가 경매를 신청했든지 갑의 1번 저당권, 병의 2번 저당권 무조건 소멸하고요. 을의 전세권도 소멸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최우선순위 저당권보다 전세권이 늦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유치권은 경매가 되더라도 소멸되지 않으므로 답은 뭐죠? 3번이 되죠. 병의 경매 신청은 무가 X 건물을 매수하면 정의 유치권을 제외한 모든 권리는 소멸한다. 요게 맞는 지문이고 답은 뭐죠? 3번이 됩니다. 그 다음에 넘기셔가지고 8번이죠. 갑은 그 소유 나대지에 을의 저당권을 설정한 뒤 건물을 신청하였다. 다음 중 옳은 곳을 모두 고른 것은이죠. 그러면 나대지의 저당권이 설정된 후에 건물이 신축됐으니까 이거는 법정지상권에 관한 문제가 아니고요. 뭐죠? 일괄 경매권이 문제가 되죠. 아무튼 법정지상권은 뭐 하지 않습니까? 발생하지 않습니다. 기억 보시면 X토지에 대한 저당권 실행을 위한 경매 개시 결정 전에 갑이 A에게 건물의 소유권을 이전했다면 일괄 경매를 청구하려면 반드시 저당권 설정자가 건물의 소유자이어야 하거든요. 따라서 을은 X토지의 건물에 대한 일괄 경매를 청구할 수 있다. X가 되는 거죠. 니은번 법정지상권 발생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당권 설정 당시에 건물이 없었기 때문이죠. 디귿번은 맞네요. 관습상의 법정지상권을 취득하지 못한다. 맞죠? 디귿번 맞고, 리을번 저당권 설정 뒤 D가 X토지를 매수 취득하여 그 토지의 필요비를 지출한 경우 을은 저당권 실행되면 D는 경매 대가로부터 필요비를 우선 상환받을 수 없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일단 요 D는 유치권자라기보다는 저당권이 설정된 후에 건물을 취득한 제3취득자입니다. 제3취득자는 필요비 유익비에 대해서 우선 상환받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리을번은 X죠. 그럼 맞는 것은 디귿 하나이기 때문에 답은 뭐죠? 4번이 되는 거죠. 9번 문제입니다. 저당권의 소멸 원인이 아닌 것은 4번을 보시면 지상권을 목적으로 제3자에게 저당권이 설정된 후 토지 소유자 그 지상권을 취득했어요. 혼동에 관한 문제죠. 지상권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 중복해서 소유권을 갖게 됐다면 지상권은 혼동으로 소멸해야 되는 것이 원칙이지만, 문제는 지상권이 설정된 후에 후순위 권리로서 뭐가 설정돼 있죠? 제3자에게 저당권이 설정돼 있었죠. 그러면 소멸될 권리보다 후순위 권리가 존재하기 때문에 요 지상권은 뭐 되지 않습니까? 소멸되지 않고요. 따라서 답은 4번이 되는 거죠. 10번 문제입니다. 근저당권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번 채권 최고액은 필요적 등기사항이 아니다. X입니다. 필요적 등기사항이고 반드시 등기를 해야 되고요. 2번 피담보 채권이 확정되기 전에는 당사자의 약정으로 근저당권을 소멸시킬 수 없다. X죠. 확정되기 전이라도 당연히 약정으로는 근저당권 소멸시키는 건 물론 가능합니다. 3번 확정된 피담보 채권액이 채권 최고액을 초과하는 경우 물상보증인이나 제3취득자는 채권 최고액 범위 내에서만 변제하면 말소를 청구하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3번도 뭐죠? X가 되죠. 4번 최선순위 근저당권자 경매를 신청하여 경매 개시 결정이 된 경우 그 근저당권의 피담보 채권은 경매 신청 시 확정된다. 맞죠? 답은 뭐죠? 4번입니다. 일단 우리가 채권액의 확정 시기에 대해서는 원칙적으로 4번 지문처럼 경매 신청 시 확정된다. 다만 신청한 근저당권자보다 선순위 근저당권자는 경매 신청 시기 아니라 경락액이니 경락대금을 완납했을 때 비로소 뭐죠? 확정된다는 거 주의하시고요. 5번 피담보 채권이 확정되기 전에는 채무 원인의 변경에 관하여 후순위 권리자의 승낙이 있어야 한다. X입니다. 피담보 채권이 확정되기 전이라면 원인이 변경된다 하더라도 후순위 권리자를 침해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승낙을 받을 필요는 없겠죠. 옳은 것은 4번이 되는 거죠.
11번입니다. 근저당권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찾으라고 하는데요. 2번 보시면 채무자의 채무액이 채권 최고액을 초과하는 경우, 그러면 물상보증인이나 제3취득자는 채권 최고액 범위 내에서만 변제하면 되기 때문에 물상보증인은 채무자의 채무 전액을 변제하지 않으면 근저당권 설정 등의 말소를 청구할 수 없다는 지문은 X가 되고요. 답은 뭐죠? 2번이죠. 12번입니다. 틀린 것을 찾는데 이것도 답만 보면 1번 피담보 채무 확정 전에는 채무자를 변경할 수 없다. X죠. 채무자 물론 변경할 수 있고요. 흔히 이루어지는 거죠. 우리가 보통 대출을 끼고 아파트를 구입할 때는 근저당권을 승계받게 되거든요. 그럼 결과적으로 확정되기 전에 채무자가 변경되는 경우이고요. 일반적으로 벌어지는 경우 당연히 뭐죠? 1번은 X가 되겠죠. 13번과 14번은 공동저당에 관한 문제입니다. 일단 참고로 공동저당에 대해서 25회 때 나왔고 27회 때 최근 5년 동안 두 번 나왔죠. 올해가 28회니까 올해도 나올 가능성이 대단히 높은 해인데 민법에서 유일한 계산 문제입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중간에 풀지 마시고요. 부동산 학개론까지 1차 한번 다 푸시고 나서 시간 남으실 때 풀어보시고 시간이 없으면 포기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계산 문제의 특징은 계산이 안 되면 반복해서 풀게 되고요. 반복해서 풀게 되게 되면 시간이 오버돼 가지고 마지막에 4, 5문제 내지는 6, 7문제를 시간이 부족해서 읽지도 못하고 찍는 일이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위험합니다. 그래서 중간에는 풀지 마시고 마지막에 푸신다고 생각하시죠. 그러시면 좋겠어요. 13번 보시면 갑은 채무자 을의 X토지와 제3자 병의 Y토지에 대하여죠. 그죠? 그러면 적어보자고요. 지금 을이 갑이 을에게 얼마를 빌려줬냐면 5천만 원을 빌려줬고요. 요 5천만 원을 담보하기 위해서 X부동산, Y부동산의 저당권, 공동저당이 설정이 됐는데 주의하실 것은 요 Y부동산이 누구죠? 병의 소유라는 거, 물상보증인 소유라는 거 좀 주의하시기 바라고요. 계속 보시면 5천만 원의 1번 공동저당권을 정은 X토지 을에 대한 피담보 채권 2천만 원의 2번 저당권을, 무는 Y토지에 대하여 병에 대한 피담보 채권 3천만 원의 2번 저당권을. 그래서 X의 1순위에서 갑이 있고요. 2순위에서 정이 있고, Y에는 1순위에 대해선 갑이 있고 2순위에 대해서 무가 있고, 지금 정이 받아야 될 돈이 얼마인가요? 정은 얼마를 받아야 되냐면 2천만 원을 받아야 되는 얘기죠. 2천. 그 다음에 무는 얼마를 받아야 되냐면 3천만 원을 받아야 되는 얘기죠. 일단 메모하시고, Y 토지가 경매되어 배당금액 5천만 원 전액이 갑에게 배당된 후 X토지의 매각대금 중 4천만 원이 배당되는 경우 무가 X토지의 매각대금에서 받을 수 있는 금액은 얼마인가? 답은 뭐죠? 계산할 필요도 없이 3천만 원입니다. 자, 왜 그러냐면 Y만 경매됐다. 이시 배당을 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갑이 5천만 원 전액을 다 가져가게 되면 무는 선순위 공동저당권자 권리를 뭐하죠? 대위행사합니다. 따라서 갑의 X부동산에 대한 1순위 저당권을 이제 누가요? 무가 1순위로서 행사하게 되고요. 따라서 무는 X부동산에 대해서 1순위 저당권자가 되기 때문에 받아야 될 돈 3천만 원을 다 받게 되는 거죠. 답은 뭐죠? 4번이 되는 거죠. 14번입니다. 갑은 을에 대한 3억 원의 채권을 담보하기 위하여 을 소유의 X토지와 Y 건물에 각각 공동저당권을 취득하고까지입니다. 지금 갑이 을에게 얼마를 빌려줬죠? 빌려준 돈은 뭐죠? 3억이죠. 3억인데 요것을 담보하기 위해서 X부동산, Y부동산에다가 공동저당이 설정됐다, 이런 얘기고, 병은 X토지에 대한 피담보 채권 2억 4천만 원의 2번 저당권을, 그 다음에 정은 Y 건물의 피담보 채권 1억 6천만 원 2번 저당권이죠. 그러면 X의 1순위 갑이고 2순위가 누구죠? 병인데, 병이 받아야 될 돈이 얼마인가요? 2억 4천만 원이고, 그 다음에 Y에는 1순위가 누구예요? 갑이고 2순위가 정인데, 정이 받아야 될 돈은 얼마인가요? 1억 6천만 원이 되는 거죠. 6천만 원이고, X토지 Y 건물이 모두 경매되어 X토지 경매 대가가 4억 원과 Y 건물의 경매 대가 2억 원이 동시에 배당됐어요. X가 4억이고 Y가 2억이네요. 그럼 동시에 배당하게 되면 가액의 비율에 따라서 분담액을 결정하고요. 비례식을 계산하는 방식은 더해서 밑에 깝니다. 따라서 4 더하기 2는 6이니까 X에서는 6분의 4, 3분의 2를 받네요. 여기서 따라서 갑은 2억 원을 X에서 가져가고요. Y에서는 뭐죠? 6분의 2, 3분의 1이죠. 그래서 Y에서 갑은 뭐죠? 1억 원을 받아가게 됩니다.
그러면 정이 Y에서 받을 수 있는 돈은 1억이 남았죠? 1억을 받을 수 있고요. 또 X에서는 갑이 2억을 받아갔으니까 병이 받을 수 있는 돈은 얼마가 돼요? 2억 원이 되겠죠. 따라서 정이 Y 건물의 경매 대가에서 배당받을 수 있는 금액은 얼마냐 해가지고 답은 뭐죠? 4번 1억 원이죠. 그래서 요거는 이시배당을 하면 전액을 배당받고 후순위 저당권자는 공동저당권자의 권리를 뭐죠? 대위행사한다. 요 부분에 나온 거고, 요거는 동시에 배당하는 경우에는 목적물의 가액의 비율에 따라서 분담액이 결정된다. 요 부분에서 문제가 나오게 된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물권법에 관한 기출문제는 다 풀어봤고요. 이제 계약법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90페이지 1번 문제죠. 계약의 유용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찾으라고 하는데 3번이 답이죠. 교환계약은 요물계약이 아니라 낙성계약입니다. 요물계약은 종류를 좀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는데, 첫째, 계약금 계약은 요물계약이고요. 보증금 계약, 대물변제, 현상광고, 요 네 가지가 요물계약이고, 요 네 가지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계약은 다 뭐죠? 낙성계약이다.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되겠죠. 2번 문제입니다. 청약과 승낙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찾으라고 하는데 1번 보시면 불특정 다수인을 상대로 하는 청약의 의사표시, 이런 지문은 커피 자판기를 생각하시면 돼요. 커피 자판기를 설치하는 것도 청약인데 그 상대방은 불특정 다수이기 때문에 1번은 뭐죠? X가 되겠죠. 2번 승낙은 청약자에 대하여 하여하고 승낙의 상대방은 청약자고 청약자는 특정한 사람이어야 되기 때문에 불특정 다수에 대한 승낙은 허용되지 않는다. 맞는 질문이죠. 답은 뭐죠? 2번이 됩니다. 3번 청약 발신 후 그 도달 전에 청약의 상대방의 행위 능력을 상실한 경우, 그러면 발신 후 도달하기 전에 청약의 상대방이 행위 능력을 상실했다. 그 말은 결국 뭐예요? 상대방에게 수령 능력이 없었다는 거죠. 따라서 의사표시가 도달되지 않습니다. 다만 법정대리인이 안 때는 도달이 되기 때문에 그 법정대리인이 청약 도달 사실을 알았더라도 청약자는 상대방에게 그 청약의 효력으로서 청약으로서 대항할 수 없다는 지문은 X가 되겠네요. 3번 갑이 그 소유주를 을에게 매도 청약하였는데 을이 이에 대금을 낮춰 승낙했다. 변경을 가한 승낙이죠. 변경을 가한 승낙은 승낙이 아니라 새로운 청약이므로 계약이 성립되지 않습니다. 매매계약은 성립한다. X가 되는 거죠.
5번 갑이 대금을 확정하지 않고 그의 주택 을에게 팔겠다는 의사를 표시하였는데, 그러면 확정되지 않았죠. 이것은 청약이 아니라 청약의 유인이고, 을이 곧 갑에게 1억 원에 사겠다고 의사를 표시하였다. 이게 뭐죠? 청약인 것이죠. 그럼 현재까지는 청약만 있고 아직 승낙이 없기 때문에 갑을 사이에 그 주택에 대한 매매계약이 성립한다는 지문도 X가 됩니다. 옳은 것은 2번 하나네요. 3번 청약과 승낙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렇게 나와 있죠. 3번 청약과 승낙은 각각 그 발송 시에 효력이 생긴다. X죠. 의사표시 원칙적으로 도달주의입니다. 따라서 청약은 도달한 때 효과가 생기죠. 물론 청약에 대한 답정의 승낙은 예외적으로 발신주의입니다. 그래서 청약은 도달주의고 승낙은 뭐죠? 발신주의이기 때문에 답은 뭐죠? 3번이 되네요. 4번 문제입니다. 계약의 청약과 승낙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찾으려 하는데 5번이 답이죠. 이게 왜 그러냐면 승낙 기간을 정하여 청약을 했어요. 그러면 승낙 기간 내에 뭐가 돼야 돼요? 도달이 돼야 되겠죠. 따라서 청약자가 승낙의 통지를 그 기간 내에 받지 못한 경우 원칙적으로 청약의 효력은 상실한다. 맞는 지문이고요. 답은 뭐죠? 5번이죠. 나머지 것은 X입니다. 1번 청약도 일반적 의사표시와 마찬가지로 상대방에게 도달된 후에는 철회할 수 없으므로 1번은 X가 되고요. 2번 청약의 상대방은 커피 자판기 불특정 다수라도 상관이 없고요. 3번 청약은 일반적 의사표시와 마찬가지로 발신 후 도달하기 전에 표의자가 사망하더라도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으므로 3번도 뭐죠? X고요. 4번 격지간의 계약의 성립 시기는 승낙의 통지가 도달한 때가 아니라 발신한 때가 되겠죠. 옳은 것은 뭐죠? 5번 하나입니다. 5번 문제입니다. 청약과 승낙에 의한 계약의 성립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찾으라고 하는데 답은 3번입니다. 왜냐하면 무의식적 불합의가 있으면 계약이 성립조차 되지 않죠. 계약이 성립조차 되지 않았다면 착오를 이유로 뭐 할 수 있겠어요? 취소할 수 없겠죠. 왜요? 취소란 유효한, 성립했고 유효한 것을 소급적으로 무효화시키는 것이니까. 그래서 답은 뭐죠? 3번이 되겠죠. 보시면 이 청약과 승낙에 대한 이 부분이 비슷한 내용으로서 매년 빠짐없이 뭐하고 있어요? 출제되고 있습니다. 그죠? 이런 부분은 반복적 출제되는 부분은 반드시 맞춰주시고 넘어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6번 문제입니다. 계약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번이 답입니다. 왜냐하면은 승낙할지 안 할지는 오로지 승낙자 마음이에요. 청약자가 그것을 제한할 수는 없거든요. 따라서 4번 지금 보시면 청약자가 일정한 기간 내 회답이 없으면 승낙한 것으로 본다고 표시했다면 이거는 무효입니다. 아무런 의미가 없고요. 승낙자는 이러한 청약자 의사에 구속되지 않기 때문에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상대방은 이에 구속된다는 지문은 X가 되는 거죠. 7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계약 체결상의 과실 책임이 인정될 수 있는 것은, 자, 계약 체결상의 과실 책임은 언제 인정이 되죠? 원시적 전부불능이죠. 요건은 체결자가 알았거나 알 수가 있었고 상대방은 선의고 무과실이고, 효과는 신뢰이익을 배상하되 무엇보다는요, 이행이익보다 클 수는 없다. 그죠? 그럼 원시적 전부불능이란 말이죠. 1번 수량을 지정한 매매 계약에서 실제 면적이 계약 면적에 미달됐어요. 원시적 전부불능인가요? 예를 들어서 100평이라 그래서 땅을 샀는데 나중에 측량해 보니까 90평밖에 안 되더라. 이거는 10평을 못 넘겨받는 거죠. 원시적 일부 불능입니다. 계약 체결상의 과실책임 문제될 수가 없고요. 2번 토지에 대한 매매계약 체결 전이에요. 원시적이죠. 이미 그 토지 어디 가요? 전부가 공용 수용됐다면 원시적 전부 불능이기 때문에 답은 2번이 되는 거죠. 3번 가옥 매매 계약 체결 후 제3자의 방화로 그 가옥이 전소가 됐습니다. 후발적 불능이죠. 4번 임대 유명 화가의 그림에 대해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후 임대인의 과실로 그 그림이 파손됐어요. 임대차 계약 체결 후 후발적 불능이죠. 5번 저당권이 설정된 토지를 매수하여 이전 등기를 마쳤으나 후에 저당권이 실행돼 소유권이 잃게 됐다. 이것도 뭐죠? 후발적 불능입니다. 따라서 답은 2번 한 가지네요. 자, 8번 문제는 위험부담에 관한 전형적인 내용입니다. 일단 위험부담은 후발적 불능이고 채무자에게 고의나 과실이 없을 때 누가 책임을 부담하느냐, 이게 뭐죠? 위험부담 문제고요. 내용은 채무자, 매도인이 부담하는데, 채무자, 매도인이 부담한다는 말은 쌍방 모두 이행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고요. 물론 이행한 것이 있다면 부당이득으로서 돌려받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다만 예외적으로 채권자에게 고의나 과실이 있거나 또는 채권자가 수령지체 중에 후발적 불능이 됐다면 채권자가 그 위험을 부담하게 되는데, 채권자가 위험을 부담한다는 말은 채권자는 후발적 불능인데도 불구하고 대금을 지급해야 된다는 의미가 되겠죠. 이 정도가 기본적인 내용이거든요. 보자고요. 8번. 갑은 자신의 토지를 을에게 매도하였으나 소유권 이전 등기의 이행기가 도래하기 전에 갑 그 토지에 대한 병의 강제 수용으로 보상금을 받게 되었다까지입니다. 생각해 보자고요. 자, 일단 매매 계약 후니까 후발적 불능이고요. 또 수용당한 것은 채무자에게 아무런 고의과실이 없죠. 따라서 위험부담 문제입니다. 물론 채무자의 매도인인 갑이 부담하게 되고요. 따라서 쌍방 모두 이행할 필요가 없습니다. 따라서 지급한 대금은 돌려받는데 다만 요 수용보상금에 대해서는 대신 달라고 요구하는 대상 청구권이 인정이 되거든요. 따라서 1번 갑의 을에 대한 소유권 이전 의무는 소멸한다. 이행할 필요가 없는 거죠. 2번 을은 갑에게 보상금 청구 양도를 청구할 수 있다. 땅 대신 보상금을 달라 요구하는 대상 청구권을 의미하고요. 3번 갑이 병으로부터 보상금을 수령하였다면 을은 갑에게 보상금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 이것도 일종의 뭐죠? 대상 청구권이죠. 4번 을은 소유권 이전 의무의 불이행을 이유로 갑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없다. 맞아요. 왜냐하면 갑에게는 아무런 고의과실이 없으니까요. 5번 이행할 필요가 없죠. 따라서 이행한 것이 있다면 돌려받으면 되거든요. 그냥 그 금액을. 따라서 만일 을이 갑에게 계약금을 지급하였다면 지급한 계약금을 돌려받아야지 배액의 반환을 청구할 수는 없기 때문에 답은 5번이 되는 거죠. 넘기셔서 9번입니다. 갑과 을이 을소유 주택에 대한 매매계약을 체결하였는데 주택이 계약 체결 후 소유권 이전 및 인도 전에 소실되었다. 다음 설명 중 틀린 것은 계약 체결 후 인도 전에 소실됐으니까 후발적 불능이죠. 1번 갑과 을의 책임 없는 사유로 주택이 소실됐어요. 그러면 위험부담 문제고 채무자가 위험부담한다. 쌍방 모두 이행할 필요가 없는 거니까 을은 갑에게 매매대금의 지급을 청구할 수 없다. 맞는 질문이죠. 2번 갑과 을의 책임 없는 사유로 주택이 소실된 경우 을이 계약금을 수령하였다면 이행한 것은 돌려받아야 되겠죠. 갑은 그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 맞는 지문이 되고요. 4번 을의 과실로 주택이 소실된 경우죠. 그러면 을은 뭐죠? 매도인이고 매도인이 채무자잖아요. 채무자에게 고의 과실이 있다면 후발적 불능의 경우에 이행불능 채무불이행이기 때문에 갑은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맞는 질문이죠. 5번 갑의 수령지체 중요해요. 그러면 채권자가 위험을 부담하는 경우 채권자는 매매대금을 지급해야 되는 거니까 갑과 을의 책임 없는 사이로 주택이 소실된 경우 을은 갑에게 매매대금의 지급을 청구할 수 없다. X입니다. 채권자인 매수인은 위험을 부담해야 되므로 대금을 지급해야 합니다. 10번 문제입니다. 동시이행 항변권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단 3번을 보시면 임차권 등기 명령에 의해 등기된 임차권 등기 말소 의무와 보증금 반환 의무는 동시이행관계에 있다. X입니다. 우리 판례는 변제와 담보 말소가 동시이행관계가 아닙니다. 따라서 먼저 갚으면서 영수증을 받고 그 영수증을 이용해서 담보를 말소하는 거거든요. 따라서 먼저 돈 갚는다. 담보 말소는 동시이행관계가 아닙니다. 이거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 판례는 임차권 등기 명령에 의한 임차권 등기는 일종의 저당권과 같은 담보물권으로 이해한다는 점이죠. 따라서 우리 판례에 따른다면 담보를 말소하는 것이 동시이행관계가 아닌 것처럼 임차권 등기 명령제에 따른 임차권 등기 말소도 동시이행관계가 아니다라고 이해하고 있으니까 기억해 주시고 답은 뭐죠? 3번이 되는 거죠. 11번입니다. 동시이행 항변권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찾으라고 하네요. 1번 동시 이행관계에 있는 쌍방의 채무 중 어느 한 채무가 이행불능이 되어 손해배상 채무로 바뀐 경우, 자, 손해배상 채권이 유치권인지 동시이행 항변권인지 여부는 원래 채권을 기준으로 판단합니다. 따라서 원래 채권이 동시이행관계라면 손해배상 채권도 동시이행관계여야 하므로 동시이행항변권은 소멸한다는 지문은 X가 되는 거죠. 2번 동시이행 항변권이 인정된다면 그의 점유는 위법한 점유가 아니라 적법한 점유입니다. 따라서 동시항변권에 기하여 임차인이 임차 목적물을 점유하는 경우는 불법 점유라는 취지 2번 지문은 X가 되는 거죠. 3번 동시이행 항변권이 만약에 문제가 돼서 재판이 진행된다면 반드시 주장을 해야 됩니다. 주장하지 않는다면 법원은 고려해주지 않으므로 당사자의 주장이 없어도 법원이 직권으로 고려할 사항이다. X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4번 동시이행항변권이 받아들여진다면 너도 이행하고 너도 이행해라. 다시 말하면 상환 이행 판결을 내리게 됩니다. 이러한 상환 이행 판결은 원고 일부 승소 판결이기 때문에 전부 패소 판결을 받게 된다는 4번 지문도 뭐죠? X가 되는 거죠. 5번 선이행의무자는 원칙적으로 동시이행항변권이 없습니다. 다만 상대방의 이행이 곤란한 현저한 사유가 있거나 이행지체 중 상대방의 이행기가 도래한 경우에도 동시이행항변권이 예외적으로 인정이 되기 때문에 5번 선이행 의무자가 이행을 지체하는 동안에 상대방의 채무의 변제기가 도래한 경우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쌍방의 의무는 동시 이행관계에 있다는 지문은 맞는 지문이고 답은 5번이 되는 거죠. 자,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